십칠 강 삼 번입니다. Organ, muscle, muscular, muscular tension, 근육의 긴장, muscular power, 근육의 힘, muscular tissue, 근육 조직, muscular body, 근육이 발달한 몸, muscular build, 근육이 발달한 체구, muscular chest, 근육이 발달한 가슴, chunk, current, 전류의라는 뜻 말고도 전류, 현재의, 통용되는 이라는 뜻이 있고요. Currency라는 명사는 통화, 통용이라는 의미입니다. Intensity, 강도. 자, 밑에 보시면 intense라는 어휘가 나와 있죠? 형용사로 극심한, 강렬한, extreme과 유사한 의미를 지녔다고 볼 수 있어요. Intense heat, intense cold, intense pain. 극심한 더위, 극심한 추위, 극심한 고통. 음. Intensive는 뭔가 집중적인이라는 뜻이죠. Discharge, 방출하다, 방출. Negatively, 음전기를 띠고. Negative는 부정적인, 음의라는 의미를 다들 알고 계시죠? The test result was negative. 테스트 결과가 음성이었다. The negative terminal of a battery. 배터리의 음극 단자. 음. 자, 그래서 요 형용사의 부사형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으로, 음성으로, 뭐 음전기를 띠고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Electric field, contract. 자, 수축하다 또는 병에 걸리다, 계약하다. 계약이라는 뜻도 있죠. Enter into contract. 계약에 들어가다. Make a contract. 어, 계약을 하다. Sign a contract. 계약에 어, 사인을 하다. 서명을 하다. 음, 계약서에 서명하다. 그런 뜻이 되겠고요. 수축하다라는 의미일 때 glass contracts as it cools. 유리는 수축한다. 식을 때, 걸리다라는 의미일 때 to contract AIDS, to contract a virus, to contract a disease 하면 에이즈에 걸리다, 바이러스에 걸리다, 질병에 걸리다, 계약하다라는 의미일 때 She has contracted to work twenty hours a week. 그녀는 일주일에 이십 시간 일하기로 계약을 맺었다.
Frequency, vary, advantage, interference. 동사는 interfere. 자동사입니다. I wish my mom would stop interfering. 나는 엄마가 간섭하는 것 좀 멈췄으면 좋겠어. 간섭하려 드시는 거 좀 멈췄으면 좋겠다. The police are unwilling to interfere in family business. 경찰은 꺼린다. 가정사에 간섭하는 것을. 그래서 interfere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바로 뒤에 family business라는 목적어가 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전치사가 동반되었습니다. 참고하세요. 주어진 문장의 위치를 찾아봅시다. 주어진 문장 살펴봅시다. In the electric organ, the muscle cells are connected in larger chunks, which makes the total current intensity larger than in ordinary muscles. 자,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기 기관 속에서 근육 세포들은 are connected, 비동사 더하기 피피로 수동태죠. 연결이 됩니다. In larger chunks, 더 큰 덩어리들로. 여기 larger니까 더 큰이겠죠. 그런데 그것이 makes, 만들어요. 그러한 점이 만들어요. 음. 자, 여기 larger chunks는 복수형인데 여기 왜 단수가 쓰였을까요? 자, 이때 선행사는 chunks가 아니라 앞문장 전체이기 때문이겠죠. 그러한 점, 앞문장 전체라는 그러한 점이 만들어 전체 전류 강도를 더 크게 만들어. 뭐보다? 일반 근육에서 보다. 자, 이 문장의 위치를 찾아봅시다. Electric communication is mainly known in fish. 전기적 의사소통은 주로 is known 수동태죠. 알려져 있습니다. 물고기에서. The electric signals are produced in special electric organs. 전기 신호들은 생성됩니다. 어디에서? 특별한 전기 기관에서. When the signal is discharged, the electric organ will be negatively loaded compared to the head, and an electric field is created around the fish. 자, 같이 살펴볼게요. 그 신호가 방출되면 될 때, 자, be 더하기 피피죠. 방출될 때 그 전기 기관은, 자, 미래 시제고요. Negatively니까 음으로, 마이너스로, 그죠? Be loaded, 실릴 것이다. Be 더하기 피피 수동태예요. 자, load라는 어휘는 L O A D, 짐, 짐을 싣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때 be 더하기 피피로 쓰였으니까 수동태로 실리다라고, 적재되다라고 해석을 하셔야겠죠. 그 전기기관은 음, 마이너스로 적재될 것이다. Compared to, 뭐뭐와 비교하여, the head, 머리와 비교해서 그 전기기관이 마이너스로, 음전하로 적재될 것이다. 그리고 전기장이 생겨요. 물고기 주변에. A weak electric current is created also in ordinary muscle cells when they contract. 자, 약한 전류가 생성됩니다. 또한 어디에서도? 일반 근육 세포들에서도. 언제? 그 일반 근육 세포들이 수축할 때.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The fish varies the signals by changing the form of the electric field or the frequency of discharging. 물고기는 다르게 한다, 다양하게 한다. 그 신호들을 by changing, 바꿈으로써. 뭘 바꿔요? 형태. 무엇의 형태? 전기장 또는 방출의 주파수의 형태를 바꿈으로써, change함으로써 그 시그널들을, 신호들을 다양하게 한다는 거죠. 그 다음 문장. The system is only working over small distances, about one to two meters. 그 체계는 오직, 자, 무엇에 걸쳐 작동한다? 짧은 거리에 걸쳐서. 근데 그 짧은 거리가 어느 정도냐면 about, 대략 일에서 이 미터 정도래요. This is an advantage. 이것은, 이러한 점은, 다시 말해서 앞문장이죠. 짧은 거리, 즉 일, 이 미터 정도에 걸쳐서 작용하는 이 체계, 이러한 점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the species using the signal system, 자, 종은 종인데 사용하는 종이야. 그 신호 체계를. 그쵸? 음. 종은 종인데 사용하는 종, 뭘? 그 신호 시스템, 체계를 사용하는 종들이 often, 자주 흔히 살아. In large groups, 큰 무리를 지어서. With several other species, 여러 다른 종들과 함께.
If many fish send out signals at the same time, the short range decreases the risk of interference. 자, 만일 많은 물고기들이 방출한다면, 보낸다면 신호들을 동시에, 그렇다면 짧은 거리, 그 짧은 거리는 decreases, 줄여준다는 거야. 줄인다는 거야. 뭘? The risk of interference, 간섭의 위험을 줄여준다. 자, 그럼 여기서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가장 적절한 위치가 어디일까요? 음. 자, 주어진 이 문장은 물고기의 근육세포가 전기기관 안에서 더 큰 덩어리로 연결되어 있어서 일반 근육세포에서보다 총 전류 강도를 더 크게 만든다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 문장의 앞에는 물고기의 일반 근육세포에 대한 내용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자, ordinary muscle cells 라는 표현이 나왔어. 약한 전류가 일반 근육 세포들에서도 만들어져. 일반 근육 세포가 수축할 때. 그죠? 어, 근데 전기기관 안에서 근육 세포들이 더 큰 덩어리로 연결되는데 앞서 언급됐던 일반 근육 세포에서보다 그 총 전류 강도를 더 크게 만든다. 그러니까 이 번이 들어가는 게, 이 번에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는 게 적절하겠죠. 십칠 강 사 번입니다. Perceive, perception, disgusting, disgust, consume, consumption, anti-nutrient, unwell, intuitively or intuitively, intuitive, intuitive, intuition, intuition, innate, intelligence, intelligent. 아까 전에 봤던 단어죠, 여기서. Intuition. Follow your intuition. 너의 직관을 따라라. Justify, defend, justification, genetic, genetics, fragile, fragile, tolerate. 역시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적절한 위치를 골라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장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It does this by making your taste buds perceive these flavors as bad and even disgusting. 자, 이 문장 같이 살펴볼게요.
It, 그것은, 자, it이라는 표현이 벌써 나와줬네요. 단서가 나왔어요. It, 이때 과연 it이 지칭하는 것이 무엇인가? 좀 쉬운 문제 같기도 하네요. Does, 그것은 한다. This, 이것을. 음, 이것은 또 뭘까? 이것에 대한 단서도 이 문장 앞에 나와 있겠죠? 만들므로써 by 플러스 ing 너의 미뢰를 어떻게 만들어? 인식하게 만드는 거야. 너의 미뢰가 인식하게 만드는 거야. 뭘 인식해요? 이 맛들을 나쁘고 심지어 역겨운 것으로서 이 맛들을 인식하게 함으로써 이것을 한다. 그것은 이것을 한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이 들어갈 적절한 위치를 골라봅시다. In the natural world, if an animal consumes a plant with enough anti-nutrients to make it feel unwell, it won't eat that plant again. 자, 자연계에서 만일 어떤 동물이 먹으면, 소비한다는 건 먹는다는 거죠. 식물은 식물인데 뭘 갖고 있는 식물이죠? 충분한 항영양소. 자, 항영양소는 항영양소인데 make, 어, 만드는 항영양소야. It, 그것을 feel unwell. 음. 자, 이때 그것이 뭘까요? An animal이겠죠? 앞서 나왔던 animal. 음. 그 동물을 편찮게 느끼게, 안 좋게 느끼게 만들 음, 그런 충분한 항영양소를 가진 식물을 먹는다면 it, 이때 it도 역시 an animal, the animal이겠죠? 그 동물은 그 식물을 다시는 먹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다음 문장. Intuitively, animals also know to stay away from these plants. 직감적으로 동물들은 또한 알아요. 뭘 알죠? To stay away from these plants. 자, stay away from 이라는 것은 뭐뭐로부터 멀리 떨어지다 라는 뜻이에요. Stay away from. 뭐뭐로부터 멀리 떨어지다. Stay away from. 이러한 식물들로부터 멀리 떨어질 줄 안다는 겁니다. 직감적으로, 직관적으로. 먹으면 불편해지니까. 그 다음, years of evolution and information being passed down created this innate intelligence.
자, 오랜 기간의 진화, 진화와 정보. 진화와 정보는 정보인데 being passed down, being passed down. 전해져 내려오는 진화와 정보야. 그것들이 created, 만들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S, 여기가 V가 되겠죠. 만들었어요. 이러한 타고난 지능. 타고난 지능이 뭐죠? 음. 그런 불편하게 만드는 식물들을 피하는 그런 지식을 말을 하는 거야. 그런 지능. 음, 그런 지능. 자, 그 다음 This intuition, though, is not just seen in animals. 자, 이러한 직감은 is seen 하면 보여진다죠. 근데 not이 꼈잖아. 보여지지 않는다. 단순히 동물들에서만 보여지지 않는다는 거야. 음. 어. Though는 비록 뭐뭐이지만 뭐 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 그지? 뭐 하지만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어요. Have you ever wondered why most children hate vegetables? Have you ever wondered? 너 궁금한 적이 있니? 궁금해 본 적 있어? 어째서 대부분의 아이들은 야채를 싫어하는지 너 궁금해 본 적 있니? Wonder라는 것은 궁금해하다 또는 명사로 경이로움, 불가사의라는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 Doctor Stephen Gundry justifies this as part of our genetic programming, our inner intelligence. 자, 스티븐 건드리 박사님은 justifies this, 이것을 정당화합니다. 이것은 앞문장에 나왔던 대부분의 아이들이 야채를 싫어한다는 것, 그것을 말하죠. 자, 그래서 건드리 박사님은 그러한 점을 정당화하십니다. 무엇으로서? Part of, 일부분이야. 무엇의 일부분? Our genetic programming, our inner intelligence. 우리의 유전적 프로그래밍, 즉 우리의 내적인 지능의 일부분으로서 정당화하신다는 겁니다. 그럴 수 있다고 설명하신다는 거야. Since many vegetables are full of anti-nutrients, your body tries to keep you away from them while you're still fragile and in development. 자, 많은 야채들이 항영양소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몸은 뭐뭐 하려고 노력해. 너를 그것들로부터, 항영양소들로부터 멀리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뭐 하는 동안? 여러분이 아직 연약하고 성장 중일 때에는, 음, 그런 동안에는.
그러나 as you grow and your body becomes stronger enough to tolerate these anti-nutrients, suddenly they no longer taste as bad as before. 자, 뭐뭐 함에 따라 당신이 성장하고 당신의 몸이 더욱더 강해짐에 따라. 자, 뭐 할 만큼 충분히 강해지죠? Enough to 동사 원형, 그죠? Tolerate 하면 인내하다, 견디다 라는 뜻이잖아. 참다, 인내하다, 견디다. 이러한 항영양소를 인내할 만큼, 견딜 만큼 충분히 강해짐에 따라 갑자기 그 항영양소들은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아. 전만큼 그렇게 그만큼 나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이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곳은 어디일까? it이 지칭하는 게 뭘까? it이 지칭하는 것 뭘까요? 찾아볼까요? 음, your body가 아닐까? 어, 너의 몸은 한다. 이것을. 다시 말해서 너를 그 항영양소들로부터 멀리 하려고 한다는 거야. 음. 이해되시나요? 어. 뭐 함으로써 너의 미뢰가 이 맛들을 나쁘고 심지어 역겨운 것으로 인식하게 만들므로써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 번에 오면 가장 자연스럽겠습니다.